안녕하세요, 박쌤입니다.
다시
<laughs> 왜요, 왜요?
좀 더 활기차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박쌤입니다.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지브이칠십 출고 도와드렸습니다.
어, 뭔가 되게 조약돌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?
근데 이 차가 사실은 뭐 나온 지 좀 됐고 디자인은 뭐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오늘의 특징은 옵션이 굉장히 굉장히 많습니다.
어, 제가 근데 아까 확인해 보니까 옵션 아쉬운 게 한 가지가 있던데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
어떤? <laughs> 가보시죠!
<laughs> 오케이. 오, 실내 진짜 예쁘네요.
실내 예쁘죠?
네. 이거 지금 에스디에스 투가 맞나요?
오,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.
아, 그렇죠.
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들어가 있고요.
어허. <laughs> 그렇죠.
줄여서 에스디에스. 어, 이거 어떻게 조절하는 거야? 어, 보시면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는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쫄깃쫄깃합니다. 그리고 여기 디자인, 이 퀼팅 무늬라고 하죠. 디자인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다른 게 이거 또 옵션이 사운드 옵션이 들어갔다고 그러는데
옵션! 어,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. 오디오. 그 현대에서는 고급 오디오 뭐를 넣냐 알고 계신가요?
렉시콘 사운드?
어, 맞습니다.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.
아,
보시면 저기 써 있어요.
어, 저는 바우스 앤 윌킨스가 더 좋은데.
bmw.
네, 그쵸.
아하, 그거는 이제 수입 그 사운드인데 사실은 뭐 음악 좀 아세요?
아, 잘, 잘 모르죠.
<laughs> 큰 차이 없어. <laughs> 어차피 이것도 사실 솔직히 말하면 이것도 필요 없어. 그냥 선발주 차량이라 가지고 억지로 끼워 있는 거 들어간 거라서 뭐 물론 좀 더 좋겠죠.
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리고 뭐 또 딴 옵션 제가 조금 아쉬운 게 있는데 바로 천장에 있습니다.
어, 어떤 게 있죠? 어, 천장에.
네, 썬루프가 없어요.
아하, 파노라마 선루프.
네.
근데 사실은 파노라마 선루프는 필요가 없어요.
왜요?
제가. <laughs> 고객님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아, 이게 이거는 빠지는 건 조금 아쉽긴 하죠.
그러니까 좀 아쉽긴 하다 이거는.
네, 뭐 요거 말고는 파퓰러 패키지 투까지 고급스럽게 꽉꽉 채워서 들어가 있습니다.
어, 퍼플 패키지 투가 뭐가, 뭐뭐가 더 들어간 거죠?
어, 파퓰러 패키지 투가 이제 멋있는 옵션들, 맛있는 것들 쭉쭉 합쳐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
잘 모르시죠? <laughs>
<laughs> 아니, 파퓰러 패키지 원에 어, 뭐 convenient 패키지, 뭐 이 열 뭐 머시기들, 그리고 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투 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
맞아요. 이 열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고.
네. 그렇죠. 이 열 통풍, 삼, 쓰리 공존 시스템 뭐 그런 거 들어가 있는데 사실은 어, 파퓰러 패키지 원까지는 좋거든요.
음.
투는 솔직히 어, 굳이 필요가 없다.
굳이 할 필요가 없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요거 지브이칠십 하시는 분들에게 꿀팁 드리는 건데, 제가 볼 때는 어, 파퓰러 패키지 원에 시그니처 디자인은 뭐 기본이든 원이든 투든 고를 수 있는 그 색상이 있습니다. 그 색상에 맞게끔 옵션을 고르시면 되고, 그리고 뭐 이륜 사륜도 사실은 사륜 필요 없어요. 어, 거기에다가 썬루프 필요하시면 썬루프 넣고, 그렇지 않으면은 뭐 그냥 그 두 개만 있어도 사실은 뭐 크게 문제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파퓰러 원만 있어도 된다.
아, one만 있으면은 이게 파퓰러 패키지 one이 그 일, 이, 삼 위 옵션들 합쳐가지고 좀 싸게 만들어 할인해가지고 넣어놓은 거거든요. 이게 제네시스 특징이에요. 뭐 지브이칠십도 그렇고 팔십도 그렇고 지팔십도 그렇고 그래서 뭐 야무지게 넣어놨으니까 거기서 좀 가성비 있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의 옵션들은 어, 솔직히 말하면 필요가 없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어서 가시죠.
어, 이 열이 이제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에는 좁다라는 말이 있는데
어떠세요 보시기에? 안 좁죠?
그렇게 좁진 않다.
이게 왜 그러냐면 어, 기믹이에요.
네.
외부에서 사실 쿠페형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게 이제 디자인적인 요소를 써가지고 그거 있죠.
음흠. 음.
아, 국산차 중 케이 파이브가 그렇게 돼 있거든요. 케이 파이브가 쿠페형이에요.
어. 음.
근데 자세히 보면은 색깔을 나눠놨어요.
음.
루프는 이렇게 있는데 색깔을 여기다 입혀가지고 마치 쿠페형처럼 보이게.
오.
겉에 잠깐 찍어줄 수 있나요?
겉에?
지브이칠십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돼 있거든요.
어허, 그러네.
그래서 사실 실제로 실내를 들어와 보면은 크기가 그렇게 좁지는 않다.
네. 아, 그러네.
네, 박쌤이 지금 대한민국 성인 평균 키 백칠십삼이거든요. 전혀 제 허리 꼿꼿이 펴고 있는데도, 머리도 한참 저기 했는데도 전혀 닿지 않죠.
<laughs> 맞아요.
패밀리카로 충분히 쓰실 수 있고, 요거는 이제 어, reclining이라고 하죠.
그죠. 오, 진짜 많이 된다.
요 정도까지 가능합니다.
거의 이 정도면은, 와, 이거는 진짜 많이 누웠다.
거의 누웠다고 봐도 되죠. 어.
원래 거는 한 요 정도 직각 수준이라고 하면은 여기는 이렇게 많이 눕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.
그렇죠, 요 정도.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썬루프 없는 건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나가보시죠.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만나봤습니다. 오늘 옵션 빵빵한 차량 보여드렸는데 어, 사실은 요게 지금 주문 넣으면은 최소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
어, 아직도 그렇게 걸려요?
아직도 걸립니다. 아직도.
와.
이게 뭐 지브이칠십 시리즈는 사실 인기가 엄청 많아요. 팔십은 차가 좀 있고 칠십은 좀 가격도 저렴하기도 하고 디자인도 좀 스포티하게 나와가지고 요게 지금 거의 뭐 핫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리스 장기 렌트로 진행하시면 요것처럼 빠르게 출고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
고급 썬팅도 서비스를 해드리나요?
아이! 뒤 보세요.
아유.
아, 진짜. 여기 보세요.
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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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보여주세요, 이거. 아, 이런 고급스러운 거 해드려요.
후퍼옵틱. 아, 이런 걸로. 오케이.
여기까지입니다.